누가 이리 오라 했어?
Hello?
또 뒤었네. 아이씨.
뛰었다고? 왜 뛰어? 어디다 대?
여기에 뜨거우면 뒤지 안 돼요?
왜 대, 거기다?
일부러 지 팔 익히려고 되는 사람 있냐?
조심을 해야지, 그러니까.
모르, 모르고 다는 거지. 무의식 중에 어떻게 하다 보면, 일을 하다 보면.
일을 못하는구만, 그러니까.
이 세상에 느개비만 그만하고 살아. 니들. 어, 그렇게 너는 대낮부터 그렇게 술이 좋으냐? 응? 느개미는 이렇게 일을 하는데?
대낮이라고?
대낮이지 지금.
명절엔 다 그런 거지, 뭐.
너 혼자만 명절이야.
한잔해.
아이, 나는 죽어서도 안 먹는 게 술인 게.
줘?
나는 되게 술 권하지 말어.
나처럼 이렇게 뒤집으면 안 뒤지. 응? 그리고 얼마나 잘 뒤집어.
네가 나를 도우려고 여기 와서 그걸 뒤집는 거냐? 술이 먹고 싶어서 와서 뒤집는 거지.
아, 여기 안 와도 나는 술 먹을 수 있어.
그, 그 생각 자체가 틀려먹은 거지.
왜?
너는.
왜?
응?
아니, 왜? 아, 뜨거워.
왜? 이거 먹어.
아니, 여기는 왜 이쪽은
그쪽은 불기운이 안 가. 우리 고 먹어봐도 그쪽에 익냐? 너무 세네. 그거 해도 될란가 모르겠어?
안 가면 되잖아.
어떻게 막아? 엄마, 그 불기운이 가네? 저,
<laughs> 이거지. <laughs> 아유, 고기 냄새 이렇게 베개 탁 뜯으면 더 좋아, 더 좋아하시는 거지. 아이고, 나만 먹으면 좀 그렇잖아. 자, 자, 하나 먹어.
이거 하면서 어떻게 먹나?
아, 아, 해야. 아유.
이거 다 끝나고.
어, 장가 가면 내가 장가 가면 엄마랑 이걸 못 하잖아. 전을 못 구워요, 장가 가면.
못해도 나는 좋아.
<clears throat> 전 많이 드시고 살 많이 찌시길 바라겠습니다. 맛술하세요. 구독!